특별히 우리 어제 봉사에 대한 그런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분의 몸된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십니다. 뭐 그분의 몸된 교회는 바로 우리가 보통 뭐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표현을 하죠. 근데 이 몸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됨의 가장 중요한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주님을 위해 주님을 섬긴다는 뜻은 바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우리 모두가 세워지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진다는 기본, 간, 기본 원칙이 바로 우리 모두가 하나됨 안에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교회 생활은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보장을 누리는 곳입니다. 사실 이 땅에 살면서 쉽지 않습니다. 사는 게 어렵습니다. 누가 우리를 지킬 수 있고 누구를, 누가 우리를 끝까지 보장해 줄 수 있는가? 그것은 주님밖에 없는데, 바로 그분의 몸된 합당한 교회 생활을 할 때 주님의 지키심과 주님의 함께 하심을 체험으로 우리가 이기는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로 건축되고 주의 몸으로 세워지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 원칙이 하나됨 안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읽어보니까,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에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뭐 일 절에 보면 이가 우리가 합당한 교회 생활의 모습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바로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그리스도의 몸을 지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와 하나 될 때 음부의 권세, 지옥의 문이 닫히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됨이 있지 않으면 우리는 사단에게 많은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찌하든지 내가 하나됨 하나 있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적인 집으로 지어집니다.
하나님의 집은 바로 이 구속받은 모든 성도들이 하나 될 때 그곳이 곧 뭐예요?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래서 우리 특별히 말씀을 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영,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바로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영적인 집으로 지어져야 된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뒷부분이니까 거룩한 제사장 체계, 그러니까 개인적인 제사장이 아니라 우리 모든 제사장으로 부르면 우리가 그 하나 된 체계 안에 있을 때, 한 군대 안에 있을 때 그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영적인 제물이 된다. 뭐 제사는 여기서 제물이죠. 영적인 제물, 바로 우리가 하나됨 안에서 모든 사람을 사랑할 때 이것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영적인 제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됨으로 세워지는 것은 우리가 온전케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우리가 온전케 되겠습니까? 이 땅에 있는 한 우리는 늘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서로 하나됨을 갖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 생활에는 이제 우리가 한세 교회를 봐도 교회 전체가 있고 또 이제 각 교구가 있고 또 기관과 부서가 있고 여러 가지 모임, 또 교구 안에도 지역이 있고 여러 가지 봉사의 모임들이 많습니다. 그런 가운데 어차피 내가 소속된 그 안에서 주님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와 더불어 그 하나됨으로 서로 연결되고 세워져야겠다. 이것을 우리가 중요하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 생활은 옳은 것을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옳은 것. 사실 우리가 많이 이렇게 우리는 하나됨을 위해서 우리가 옳은 길을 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옳은 길. 근데 사실 세상에서 이 옳다는 것은 다른 것이 틀리다는 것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선악과죠. 선악과. 선한 것은 뭐예요? 하나는 옳고 하나는 틀리고 하나는 좋고 하나는 나쁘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선악적인 그런 관점으로 모든 것을 취하면 결국 하나됨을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 우리는 사망을 맛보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하나 된다는 것은 우리가 옳은 길로 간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사람마다 기준이 다 다릅니다. 옳다는 기준. 사람들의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나는 이게 옳고 다른 사람은 저게 옳은 거. 참된 옳은 것은 교회 안에서 하나 된 게 옳은 거예요.
하나됨 안에 있는 게 옳은 겁니다. 우리의 기준에 따라 이것이 옳고 옳은 것을 추구해야 된다. 그것은 다 다르기 때문에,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뭐 재밌는 얘기로 옛날에 십 년 전만 해도요, 이 넥타이가 이게 아주 두꺼운 게 옛날에 그런 유행이 돼요. 유행이. 남자들의 그 양복도 칼라도 이게 기식 이게 넓어진 게. 근데 뭐 한 오 년 십 년 지나면 또 이제 요즘에는 뭐예요? 아주 폭이 참. 옛날은 그때 야, 넥타이는 이렇게 폭이 넓어야지 멋있고. 근데 시간이 지나면 또 뭐예요? 요즘에는 뭐예요? 아주 또 짧아져. 뭐 그런 것도 또 늘 달라지는 겁니다. 우리가 말하는 옳은 것은 하나됨 안에 있는 게 옳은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교회 안에서 서로 부족할지라도 하나됨 안에서 주님을 섬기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이다. 따라할까요? 옳은 길은 하나를 지키는 것이다. 그럴 때 하나님의 영적인 집이 되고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이 봉사할 때 이 하나됨 안에서 봉사하려면 기본적인 어떠한 모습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을 많이 적용을 해보면, 적용을 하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 될 수 있을까? 사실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어떤 봉사를 할 때 어떤 우리 교회는 뭐 기관이, 기관장이 있고 부서장이 있고 뭐 교구에는 지역장들이 있고 뭐 또 지역 안에는 뭐 우리 임원진들이 있죠. 이런 봉사를 쭉 하다 보면 사람들은 자기의 기준을 요구합니다. 자기마다 자기 기준이 있어요. 아, 나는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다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자기의 기준을 자꾸만 요구하는 것은 그렇게 합당치 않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을 우리가 이렇게 판단할 때 너무 겉의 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면 합당치 않다. 이게 우리가 진짜 사람을 이해하려면 그 사람의 그 깊, 그렇게 행동하는 그 깊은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지. 왜? 우리는 겉으로 보는 것으로만 판단하는 것은 합당치 않다. 이것은 깊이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내 기준에 따라 자꾸만 다른 분들에게 요구하면 안 됩니다. 뭐 어떤 봉사를 할 때 어떤 분들은 뭐 청소를 한다. 어떤 분들은 좀 이렇게 좀 성격이 빨라요. 빨리. 빨리 하는 스타일이 있고 어떤 분들은 아주 천천히, 참 느긋하게 아주 천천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좀 우리가 봉사할 때 좀 빠른 사람들 봐라. 아, 집사님 좀 빨리 좀 해요. 빨리. 이렇게, 이렇게 요구를 하죠. 요구를. 근데 그게 합당한가? 그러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조금 이렇게 마음도 상하고 조금 이렇게 하나됨이 깨어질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우리의 목적은 뭐예요? 옳은 것은 하나됨을 지키는 거. 그래서 내 기준에 따라 요구하지 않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그래, 내가 하나됨을 위해서 내가 조금 천천히 하지. 말없이. 요구하지 말고 진짜 내가 조금 천천히 하지. 만약에 반대로 내가 늦게 천천히 여유 있게 아주, 아주 차분차분하게 하는 사람들은 내가 저 사람한테 조금 속상해서 해야 어차피 요구하지 말고 우리가 서로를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 그리고 겉으로 이렇게 판단, 보이는 피상적인 면에서 사람을 급히 판단하지 말고 좀 시간을 두고 그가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는 그 깊은 것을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야 된다. 사람을 서로 그럴 때 우리가 서로 이렇게 이해하고 품고 하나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두 제자가 엠마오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사건이 기록되어, 기록되어 있어요. 왜 기록되어 있는지 잘 이해, 내려가는데 주님도 함께 가시, 가십니다. 근데 주님은 그들한테 뭐 내가 바로 부활한 너의 주 예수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냥 그들과 대화 가운데 쭉 갑니다. 근데 그냥 그들이 대화를 많이 한, 대화를 하면서 가다가 주님과 함께 합류하는데 처음에 그들은 주님이 누군지를 몰랐어요. 그 쭉 내려가서 이제 물어보죠. 주님이 너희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느냐. 아이, 당신 예루살렘에서 내려오는데 당신도 내려오는 것 같은데 우리 같이 알지 못해. 예루살렘에 큰 사건이 일어나지 않느냐. 그 예수란 그 사람이 죽고 이런 큰 사건이 일어난 것을 알지 못하느냐. 자기는 예루살렘에 있으면 그 큰 사건을 모르느냐. 그러면서 쭉 가다가 이제 어느 정도 같이 동행을 쭉 가다가 그냥 그들이 좀 이렇게 어떤 식사를 하려고 어떤 뭐 잠시 멈추게 돼 갖고 또 이렇게 참 헤어지게 됩니다. 그럴 때 제자들은, 그 두 제자는 깨달아요. 아, 그분이 주님이셨구나. 그래서 다시 나는 엠마오로 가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 그 왜 기록되어 있냐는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주님은 사실 주님이 내가 바로 죽고 부활한 예수 너희 주님이고 너희 나의 제자다. 너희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않고 엠마오로 내려가는 것은 합당치 않다. 이렇게 주님은 말하지 않았어. 그냥 그들의 이야기를 그냥 들어주셨어. 요구하지 않고. 그때 그들이 어느 순간에 스스로 깨달은 거예요. 영적인 눈이 열려서 아, 그분이 주님이시구나. 그래서 그들의 방향을 돌아서 다시 예루살렘 올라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주님도 우리와 함께 할 때 막 이렇게 너무 요구하지 않는다. 어느 정도는 우리가 그들이 영적인 눈이 열릴 때까지 기다려줄 수 있는 그런 봉사할 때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에게 다툼이나 논쟁이나 그러니까 나눠짐이 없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쉽게 빨리 겉으로 보고 판단, 판단한 것은 정죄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남들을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올바르지 않죠. 많은 경우에 우리는 틀린 경우가 많죠. 뭐 내가 이거 분명하다 그래도 우리는 많은 경우에 시간이 지나면 틀린 것이니까 너무 사람을 빨리 비판하거나 정죄하지 않는 훈련을 우리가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봉사할 때 이제 봉사하면 어떤 기관장이나 리더가 세워져, 인도자가 세워집니다.
인도자가 세워지면 일단 그 인도자가 방향을 이렇게 틀든 이런 모습으로 갖고 하든 거기에 속한 우리 성도들은 거기에 같이 기쁨으로 동참해 줘야 돼요. 아유, 장로님 아니면 권사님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자꾸만 이렇게, 이렇게 의견을 제시하거나 어? 자꾸만 이렇게 그렇게 너무 간섭을 하면 안 돼요. 일단은 인도자가 리더가 됐으니까 일단 그분이 운전자 일단 잡았으니까 그냥 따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같이 합류하고 같이 도와줘요. 그가 조금은 이렇게 방향이 조금 좀 서툴게 갈 수도 있겠지만 결국 여러분들이 같이 동조하고 같이 참여해 주면 방향이 제대로 갈 겁니다. 왜? 이 배후에는 다 성령이 계실 거예요. 성령이 하십니다. 진짜 이 교회는 항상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게, 진짜 우리 한세교회가 주님의 교회라면 주님이 이끌어갈 거라. 좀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어떤 어려움 생길 수 있어요. 사람과의 관계가 힘들어질 수 있고 문제가. 그럴지라도 빨리 뭐 책임자 제가 이것을 빨리빨리 정리해갖고, 그것보다는 이게 진짜 주님의 교회라면 주님이 하시겠죠. 그걸 믿어야 돼요. 하나님이 그래서 일단 세워놨으니까 하나님이 이루실 거다. 그러니까 우리 어떤 인도자나 책임자가 되면 또 한편적으로 그분을 따르는 그런 마음을 우리 모두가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봉사할 때 기관이나 부서나 모든 거에 봉사할 때 어떤 딱 정해진 방식으로만 딱 하겠다 이런 마음도 버려야 돼요. 사실 우리의 정해진 진정한 방식이나 방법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방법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어떤 봉사를 진행하고 이끌어갈 때 계속 기도하면서 또 같은 우리 회원들과 같은 우리 동역자들과 같이 또 대화하고 교통하면서 기도하면서 이끌어가면 그 방향이 점점 점점 좋아지면서 이 하나됨 안에 들어온다는 거. 우리의 모든 봉사는 지금 뭐예요? 하나됨을 지키면서 주님을 섬기는 목표가 그거예요. 하나됨이 옳은 거라고 말하는 거예요. 일을 잘한 게 옳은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됨 안에서 일할 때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을 가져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갖고 어떤 정해진 방식을 딱 틀로 따라서 하지 말고, 뭐 정해 그렇지 말고 조금은 이렇게 열어두고 항상 기도하면서 또 그 우리 모든 다른 봉사들과 함께 교통하면서 좀 이렇게 열린 마음으로 그 부서와 기관과 교구와 지역을 이끌어가야, 그럴 때 서로 서로 어려워하지 않고 서로 마음이 상하지 않고 어떻게 하나됨 안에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는 아까도 말한 성령의 하나된 것을 힘써 지키라 그래요.
이거 되게 중요한 말입니다. 왜? 하나님은 그 하나된 교회를 원하세요. 이 땅에 하나된 교회가 거의 없습니다. 왜? 그런 인식이 있질 않아서. 그래서 야, 모든 봉사 그런 모습도 함께 해야겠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냥 교회냐는 우리 저도 그렇고 우리 또 사역자들도 보면 이제 성도들이 이제는 교회 안에 정착을 하고 나름대로 어떤 봉사의 부서로 들어갑니다. 봉사의 부서로 들어갈 때 당신은 성가대를 하세요. 예, 성가대에서 봉사를 하게 되면 어떤 분들은 성가대에서 계속 봉사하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또 성가대에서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다른 여성교회나 뭐 실업인이나 뭐 남성교회나 다른 부서로 옮길 수도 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또 어떤 여유가 있어요. 사실 우리는 우리가 어떤 봉사 부서에 한번 딱 들어가면 그곳이 딱 맞지 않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 순종하세요, 끝까지 하세요, 이렇게 막 밀어붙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좀 어느 정도 융통성을 가지고, 또 만약에 이 부서에서 봉사하다가 좀 다른 부서를 원해서 갔어요. 그럼 만약에 그분이 이것도 아닌데 그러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자기가 하나님께 깨닫겠죠. 아, 내 은사가 내 봉사가 이것이 아니구나. 이렇게 서로 깨달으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봉사의 어떠한 배분이나 분배할 때도 너무 율법적으로 끝까지 여기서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할 필요 있진 않다는. 조금씩. 그래서 저는 이 한세 교회에서 종종 그랬죠. 뭐 여러분들이 어떤 부서에서 뭐 삼 년, 오 년 이상 너무 오래 하지 말라. 뭐 특별히 내가 보면 나는 뭐 부서가 뭐 여성교회나 남성교회나 특별히, 특별히 성가대 같은 경우는 한 번 하면 영원한 찬양대야. 거의 잘 안 바뀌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부서가 자기 부서만 오래 하면 한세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부서는 뭐예요? 성가대. 또 남성교회는 뭐예요? 최고의 부서는 뭐예요? 남성교회. 그러면 전체를 못 봐요. 그래서 조금씩은 이렇게 이 부서에서도 봉사를 한 몇 년 해보고 또 한번 옮겨봐서, 그러면 이렇게 교회 전체를 보고 교회 전체를 사랑하게 돼요. 많은 성도들이 자기 봉사하는 부서만 사랑합니다. 그것은 합당치 않죠. 그건 하나됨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 영적인 눈을, 시야를 가질 수 있도록 이 봉사의 어떤 안배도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요구하지 말고 상황을 받아서 또 심도로 하면 또 기도 가운데 또 다른 데로 가고 싶다면 그럼 여유 있게 한번 옮겨보아서 봉사 잘할수록 이렇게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결국 우리 뭐야? 하나됨을 위해서 그렇게 필요가 있다. 그리고 결국 우리가 만약에 인도자가 되면 우리는 인도자가 되든지 아니면 우리가 어떤 기관이나 책임자가 되든지 아니면 어떤 회원이 되죠.
그러면 어떤 인도자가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어떤 교통을, 어떤, 어떤 이, 의견을 받아들이는 마음이 많이 있어요. 인도자가 돼요. 그래서 아, 이렇게 어떤 의견을 누가 지혜롭게 내면 그것을 한번 잘 듣고 한번 받아들이겠다는 그런 마음, 아, 이건 참 좋은 것 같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됨을 위해서 좋은 것 같다 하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고, 우리가 그냥 인도자가 아니고 그냥 봉사자 회원이라면 자기 의견을 안 내는 것을 해야 돼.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가 이게 그 어떤 기관장 밑에서 부서에 있으면 웬만하면 의견을 안 내고 그냥 그분이 방향대로, 인도자 방향대로 같이 참여해주고 동참하는 게 제일 좋은 거고, 자기 의견을 안 내는 게 좋아요. 만약 의견을 자꾸만 내는 훈련을 하다 보면 그것은 결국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고 또 하게 되고 또 하게 되고 아주 그러면 혼돈이 와. 혼돈이. 그냥 막 늘 말이 많은 거야, 그런 부서에. 그런 것은 하나됨을 갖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인도자라면 우리 회원들이 말하는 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지만, 내가 회원이라면 그 인도자가 운전대를 잡았으니까 갈 수 있도록 같이 동참해주고 참여해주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이렇게 하나됨 안에 갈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는 사실 부정적인 일에, 부정적인 말에 참여하지 않아야 돼요. 항상 우리 입술의 고백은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늘 입술로 부정적인 말, 안 좋은 말, 우리가 늘 언어 생활, 사 차원의 영성에도 마지막에 언어 생활입니다. 이 말은 창조의 능력이기 때문에 늘 부정적인 안 좋은 이야기를 하면 결국 그것은 결국 많은 것에 불씨가 돼서 문제를 많이 일으킵니다. 웬만하면 부정적인 어떤 일에 참여하지 않고 어떤 말을 하지 않는 그런 훈련이 또한 필요할 줄 믿습니다. 만약에 누가 부정적인 말을 하고 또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말을 한다면 지혜롭게 그 자리에서 나와야 돼. 막 따지긴 그렇잖아요. 왜 그런 말 하냐. 여러분들이 그런 얘기를 기쁘게 듣고 있다면 여러분은 영적인 쓰레기통입니다. 진짜. 그래서 남들이 부정적인 이야기를 할 때 지혜롭게 그곳을 빠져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그런 모습이 있다면 나중에 그분도 그런 말 한 사람도 언젠가 느끼죠. 그러니까 여러분을 만날 때는 그런 말을 더 이상 잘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새롭게 영적으로 정화시키는 길입니다. 막 그렇지 않아도 왜 그런 말 하냐 이렇게 따지면 또 이렇게 하나 되면 안 되죠.
상처를 받고 또 그분도 뭐 자기 이유가 있어서 말을 하겠지. 내가 틀린 말 하냐? 그 맞는 말 아니야. 그러면서 그냥 우리는 틀리고 맞는 그것 때문에 따지는, 우리는 하나됨이 옳은 거예요. 틀린 게 옳고 맞는 게 옳고 이런 개념이 아니야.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됨을 지키는 게 옳은 거다. 그것을 위해서 혹시 부정적인 일이나 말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분위기에서 나와야 된다. 그런 것이 한두 번 반복되면 그 사람이 여러분을 만나면 그런 모임이 결코 부정적인 말을 갖고 오지 않고 그런 말을 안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뭐야? 하나됨을 지키는 것이 진짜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일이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주님을 섬긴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 하나로 세워지는, 하나된 몸으로 세워지는 게 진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영적인 제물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적인 집이 돼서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 영광, 축복하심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이러한 교회 생활은 여러분의 보장이 됩니다. 여러분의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왜? 그분의 머리에 오중 능력을 누리는 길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합당한 그 하나됨을 지키는 교회 생활의 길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 부르짖습니다. 우리의 봉사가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지키는 봉사가 되게 하시고, 이를 위하여 여러 가지 지혜와 총명과 은혜와 사랑과 인내와 덮음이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기쁨으로 귀한 예물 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사백사십칠 장 사 절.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다시 한번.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우리 주님께서 영광 빛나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의 생활은 바로 그 허락하신 그곳을 늘 사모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합당한 믿음의 생활인 줄 믿습니다. 이 세상도 정욕도 다 지나갑니다. 진짜 지나갑니다. 지금은 너무 힘들고 어려운 것 같죠. 여러분들 과거에도 그럴 때도 있어. 근데 좀 지나가 다 지나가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만이 영원히 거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현실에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너무 걱정하지도 말고 그냥 주 안에서, 영 안에서 주님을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한 주 동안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늘 새벽을 깨웁니다. 늘 영 안에 계신 주님과 한 영으로 또 하루를 출발합니다. 오늘도 이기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늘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 거에 대한 염려가 많지만 그 염려한다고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또한 깨닫게 하옵소서. 모두를 주 앞에 내려놓고 주님으로 기뻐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기쁨으로 또한 작은 예물을 심지만 결국 이 심은 것이 결국 우리에게 누림이 되게 하시고 풍성함이 되게 하시고 남들에게 나누어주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주여.